주식 투자와 관련하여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복리의 위력입니다. 월가의 투자자들은 복리의 효과 때문에 적은 종자돈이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들은 적은 돈을 오래 굴리는 게 많은 돈을 짧게 운용하는 것보다 효과적이란 사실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은 다음과 같이 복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복리 효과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시간이야말로 투자자의 포트폴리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변수입니다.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투자가로 평가받은 존 템플턴은 장기 투자의 최대 매력으로 복리 효과를 다음과 같이 강조하였습니다. 연 십 퍼센트씩만 올라도 다우존스 지수는 이십일 세기 안에 백만 포인트를 돌파할 것입니다. 가능한 일찍 투자해 남은 생애에 복리 수익의 혜택을 누려야 합니다. 일본 증권가의 거물인 사와카미 아스토가 주장한 농경형 투자도 복리 효과를 강조한 것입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농경형 투자를 강조하였습니다. 봄에 씨 뿌리듯 좋은 종목을 미리 산 뒤 가을에 크게 자란 것을 확인하고 팔아야 합니다. 수확 시즌이 다가올수록 자라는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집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느 나라가 매년 일 퍼센트씩 성장하고 다른 나라는 삼 퍼센트씩 성장한다고 해서 그게 뭐 대수인가? 그 차이는 겨우 이 퍼센트인데. 그러나 사실 삼 퍼센트와 일 퍼센트의 성장률은 커다란 격차를 나타내죠. 연율로 표시하면 작아 보이는 성장률이 여러 해에 걸쳐 누적되면 큰 숫자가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마셜과 릴리가 이십이 세에 대학을 졸업하고 각각 연봉이 삼만 달러인 직장에 취직했다고 합시다. 마셜이 속한 경제에서는 모든 소득이 매년 일 퍼센트씩 증가하고 릴리가 속한 경제에서는 소득이 매년 삼 퍼센트 증가한다고 가정하죠.
사십 년 뒤 두 사람이 육십이 세가 되었을 때 마셜의 소득은 사만 오천 달러인데 반해 릴리의 소득은 구만 팔천 달러가 됩니다. 매년 성장률이 이 퍼센트포인트 차이가 난 결과 사십 년 뒤 두 사람의 소득은 두 배 이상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어느 변수가 매년 엑스 퍼센트 성장할 경우 약 엑스분의 칠십 년 뒤에는 그 변수의 값이 두 배가 되죠. 칠십의 법칙은 성장률과 복리 계산의 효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의 예에서 마셜이 속한 경제는 매년 일 퍼센트 성장하므로 소득이 두 배 되는데 칠십 년이 걸리는 반면 릴리가 속한 경제는 매년 삼 퍼센트 증가하므로 소득이 두 배 되는데 삼분의 칠십, 즉 이십삼 년이 걸립니다. 칠십의 법칙은 경제성장뿐 아니라 저축의 증가에도 적용됩니다. 천칠백구십일 년에 벤 프랭클린이 죽으면서 오천 달러를 향후 이백 년 동안 의대생과 과학자들의 연구를 지원하는 데 투자하라고 유산으로 남겼습니다. 이 돈이 매년 칠 퍼센트씩 불어났다면 원리금은 십 년마다 두 배로 증가하여 이백 년 뒤에는 이십 회에 걸쳐 두 배가 되었을 것입니다. 역사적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실제로 칠 퍼센트는 무리한 가정이 아니죠. 이 증가율을 이백 년 동안 복리로 적용하면 원리금은 이의 이십 제곱 곱하기 오천 달러, 즉 오십억 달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프랭클린이 남긴 오천 달러 중 일부는 여러 용도로 사용되어 이백 년 뒤에 남은 원리금 합계는 이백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성장률과 이자율이 여러 해에 걸쳐 복리로 적용되면 엄청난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복리 계산을 가장 위대한 수학적 발견이라고 말한 적이 있죠.
미래가치는 현재 이자율에서 오늘 주어진 금액으로 미래에 얻을 수 있는 금액을 말합니다. 복리 계산은 은행 예금의 이자가 그 계좌에 예치되어 거기에 다시 이자가 붙는 방식으로 원리금이 축적되는 것을 말하며 미래가치는 복리 계산으로 산출됩니다. 투자 수익률이 연 십 퍼센트일 때 매년 오백만 원씩 투자한다면 십 년 후 얼마가 될까요? 일 년 후에 미래가치는 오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이 년 후에 미래가치는 천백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삼 년 후의 미래 가치는 천팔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계산하면 십 년 후의 미래 가치는 팔천칠백육십오만 원이 됩니다. 이십 년 후의 미래 가치는 삼억 천오백일만 원, 삼십 년 후의 미래 가치는 구억 칠백팔십이만 원, 그리고 사십 년 후의 미래 가치는 이십사억 육천칠십삼만 원이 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주가지수인 다우존스 지수는 지난 백 년간 배당 수익률을 포함하여 연평균 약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 일 권 경제학의 십 대 기본 원리. 이 권 시장의 작동 원리. 삼 권 기업의 행동 원리. 사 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오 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육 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칠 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여섯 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